팔정도, 이게 팔정도, 그걸 이제 좀 우리나라 말로 더 풀어보면 8가지 행복의 길. 예. 아까도 더 없는 행복이 그게 결국은 깨달아서 원하는 목표점이잖아요. 예. 왜 깨닫느냐? 더 없는 행복을 얻기 위해서. 예. 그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팔정도는 8가지 행복의 길, 예. 행복으로 가는 길, 그렇겠죠. 예. 이거 더 붙입시다. 예. 8가지 더, 8가지 행복, 8가지 행복으로 가는 길 아니구나. 8가지, 예, 행복으로 가는 8가지 길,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죠? 예. 행복으로 가는 더 없는, 이렇게 해야 되겠죠. 더 없는, 예, 행복으로 가는 8가지의 길, 이렇게 해야 되겠죠. 예. 팔정도는 더 없는 행복으로 가는 8가지의 길. 예. 그리고 이제 깨달음의 길 또는 해탈의 길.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죠. 팔정도는. 그러면은 부처님께서 얘기해 주셨잖아요. 벌써 답을 알려주셨잖아. 더 없는 행복으로 가는 방법에 대해서 8가지의 길을 알려주셨어요. 이거 하시면 돼. 이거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 8가지 길에, 8가지 길을 살펴보면 바른 견해, 정견, 그 다음에 정사유, 바른 생각, 그 다음에 정어, 바른 말, 그 다음에 정업, 바른 행위, 그 다음에 정명, 바른 생계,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정정진, 바른 노력, 그리고 일곱 번째 정념, 바른 깨어있음, 바른 알아차림, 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정정, 바른 집중, 바른 삼매, 예, 바른 삼매, 바른 선정, 예, 바른 선정이라고 표현돼야 되겠죠. 선정. 그러니까 이 선정이 사마띠라고 그러는데 사마띠를 음역으로 온 게 삼매라고 해요. 그래서 삼매라는 단어는 선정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선정삼매라고 이제 하기도 하죠. 예, 선정삼매. 예. 그래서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지금 간단하게 뭐 정견, 정명 뭐 그런 식으로 지금 쭉 했단 말이에요. 한문용으로. 예, 한문용으로 쭉 했는데 그거를 확실하게 풀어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예를 들어 정견이 바른 견해? 그럼 바른 견해가 뭔지를 알아야 바른 견해를 가질 거 아닙니까? 근데 그냥 정견해라겠으니까 정견만 해야지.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제가 이제 이렇게 쭉 찾아놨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그 우리나라의 수행, 깨닫기 위한 수행의 방법을 뭘 하냐면 두 가지가 주 중심이에요. 보면은 정념, 예, 바른 깨어있음 알아차림, 이게 사띠라고 그러거든요. 사띠. 그러니까 정념, 바른 깨어있음 알아차림. 요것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요것만 해가지고 깨달으려고. 그 다음에 여덟 번째인 정정, 바른 삼매, 예, 바른 삼매만 해가지고 깨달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부처님께서는 분명히 8가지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인 바른 견해, 예, 정견. 그럼 바른 견해가 뭘까? 무엇을 바른 견해라고 할까? 되게 궁금하지 않아요? 저는 되게 궁금했어요. 정견? 바른 견해? 무엇이 바른 견해지? 예. 바른 견해라는 걸 어디다 기준을 두고 바른 견해라고 해야 되지? 예, 이게 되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 정견, 바른 견해가 무엇인지, 무엇을 바른 견해라고 부처님께서 이 얘기하셨는지를 계속 찾아봤죠. 그리고 나서 찾아보고 찾아보고 사실 이거 몇 년에 걸쳐서 찾았어요. 몇 년에 걸쳐서. 그래가지고 찾아서 딱 이제 정리를 해봤죠. 그랬더니 이렇게 나와요. 팔정도의 정견 바른 견해는 업, 인과응보, 인과연기의 통찰, 예, 통찰, 그리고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에 대한 바른 이해, 예, 바른 이해와 인식을 통한 통찰로 편견 없는 바른 견해를 갖는 것이다. 예. 그러니까 업, 인과응보, 인과연기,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에 대한 바른 이해와 인식을 통한 통찰로 편견 없는 바른 견해를 갖는 것이 바른 견해다. 예, 바른 견해다. 그래서 이 팔정도의 첫 번째인 바른 견해, 예, 바른 견해, 이 바른 견해가 곧 이 바른 견해가 이루어지면 사실은 예, 견성에 해당하는 정도의 수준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굉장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에요. 바른 이해. 예, 이해.
이 바른 이해가 먼저잖아요. 이 바른 이해도 없이 그냥 뭐 바른 깨어있는 정념이나 정정, 그러니까 정념이나 정정, 선정삼매, 삼매수행, 뭐 선정수행, 알아차림 수행 전부 좌선해가지고 명상하는 수행 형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이 정견, 바른 견해가 안 만들어졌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예. 그런 부분이 이제 드러났죠. 그 다음에 정사유, 바른 생각. 또 어떤 스님들은 생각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생각을 떠난 자리라고. <laughs> 생각하라고 그랬잖아요. <laughs> 바른 생각을 하라고. 예. 바른 생각을 하라고 그랬잖아요. 바른 생각이 뭔가, 정사유가. 그걸 또 이제 찾아봤죠. 막 여기저기 비교 검토하고 찾아본 것이 지금 이 내용이에요. 정견의 바른 견해를 바탕으로, 그러니까 앞에 정견의 바탕, 그러니까 업, 인과응보, 인과연기, 고성제, 그러니까 업, 인과응보, 인과연기, 고성제, 집성제, 별성제, 도성제에 대한 바른 이해와 인식, 바른 인식을 통한 통찰, 예, 편견 없는 바른 견해, 이와 같은 바른 견해를 바탕으로 탐욕을 일으키지 않고, 예, 탐욕을 일으키지 않고, 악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하고, 남을 해치지 않는 생각, 예, 이 생각과 이치에 맞게 생각하는 것, 이게 바른 생각이래요. 이게 바르고 굳은 믿음으로 수행의 뿌리를 내리는 것, 바른 가르침을 항상 깊이 생각하여 바르게 기억하는 것, 이게 정사유, 바른 생각이라 이거죠. 그러면 결국은 앞에 첫 번째인 정견, 바른 견해가 이루어지면, 예, 바로 정사유, 바른 생각으로 연결이 되고, 이 바른 생각에서 당연히 바른 견해가 이루어지면 탐욕을 일으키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왜 탐욕이 일으켜지지 않을 수밖에 없냐면 고성제와 집성제를 통찰했잖아요. 예, 바른 견해에서. 그러니까 업도 통찰했고 인과응보, 인과연기도 통찰했고, 세상이, 예, 자기가 행한 업에 따라서 일어나는 현상세계라는 거를 알았잖아요. 통찰했잖아. 이해하고, 그 고성제 통찰하고 집성제 통찰했어요. 괴로움과 괴로움의 원인을 통찰했잖아요. 이해하고 통찰했기 때문에 저절로 탐욕이 일으키지 않을 수밖에 없고, 또 악을 행하지 않으려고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또 당연히 선을 행하는, 예, 선을 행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선을 행하는 사람이 남을 해치지 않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앞에 바른 견해의 바탕으로 이치에 맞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견이 이루어지면 정사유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예. 이런 생각 속에서 이러한 생각 속에서 바른 말을 할 수밖에 없죠. 정어가 나와요. 바른 말. 예, 바른 말. 그럼 무엇이 바른 말인가? 예, 바른 말이란 것이 무엇인가? 바로 여기죠. 앞에 얘기한 바른 견해와 바른 생각을 바탕으로 한 거짓말, 속이는 말, 두 가지 말, 거칠고 악한 말을 하지 않고 정직한 말, 진실한 말, 유익한 말, 도움이 되는 말, 부드럽고 선한 말, 바른 견해에 맞는 말, 바른 견해에 맞는 말. 이게 이제 정어예요. 팔정도의 정어. 결국은 지금 현재 정견, 정사유, 정어까지 보더라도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십선업 생활을 하고 팔정도 실천 수행해 가면 당연히 되어질 수밖에 없는 내용이죠. 이게 바탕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앉아서 뭘 하는, 깨닫고자 하는 그 방향의 수행하고는 이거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지금 매우 동적인 내용들이거든요. 이 수행의 내용들을 보면 예, 이해하고 예, 통찰하고 또 실천하고 예, 또 네 번째 정업을 한번 볼게요. 정업, 바른 행위, 예, 바른 행위, 살생, 도둑질, 음행을 행하지 않고 십선업 생활과 바른 견해에 맞는 행위. 앞에 말한 첫 번째인 바른 견해에 맞는 행위를 해라는 얘기죠. 그럼 바른 견해에 맞는 행위라는 게 뭐예요? 바로 이거예요. 업, 인과응보, 인과의 연기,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에 대한 바른 이해와 인식을 통한 통찰로 편견 없는 바른 견해를 가지고 거기에 맞게 행하라는 얘기죠. 행동하라는 얘기죠. 예. 그 다음에 바른 생계가 또 나와요. 다섯 번째 정명, 바른 생계. 이 바른 생계에서는 그냥 딱 나와버리죠. 업, 인과응보, 인과연기법에 맞춰 십선업과 팔정도를 기준으로 하는 바른 직업으로 생계를 유지한다. 예, 그게 나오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정정진, 바른 노력이 나오거든요. 악한 생각이 일어나지 않게 하고 일어난 악한 생각은 버리며 선한 생각을 일으키며 일어난 선한 생각은 더욱 일어나게 하며 십선업 팔정도에 대한 적극적인 실천과 노력, 적극적인 의욕으로 선정을 닦아 자유자재한 힘을 성취함. 여기서 선정을 닦아 이 부분은 집중되어, 고도로 집중되어 안정이 되어 있는 마음의 상태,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정진으로 선정을 닦고 자유자재한 힘을 성취하고, 마음을 가다듬고 선정을 닦아 자유자재한 힘을 성취하고, 사유하고 관찰하는 선정을 닦아 자유자재한 힘을 성취한다. 그렇게 나와 있죠. 바른 노력, 정정진.
그 다음에 이제 정정진을 과거에 저는 오해했었어요. 가만히 앉아가지고 힘들어도 참고 열심히 앉아서 호흡을 관찰하는 것을 하는 것이 정정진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다라는 걸 이렇게 확실하게 알 수가 있었죠. 그 다음에 정념, 바른 깨어있음. 바른 깨어있음. 정념, 바른 깨어있음, 바른 알아차림. 항상 깨어있는 마음으로 몸, 느낌, 마음, 그 다음에 인과 연기의 이치를 있는 그대로 깊이 관찰하고 분석하고 사유하고 사념처에 깨어있음 수행과 통찰을 한다. 네, 사념처에 깨어있음 수행과 통찰을 한다. 이제 이 사념처가 부처님이 깨달은 날, 깨달은 그 시기에 했던 명상을 통한, 이제 명상, 집중 명상을 통한, 두 가지의 명상을 합쳐서 하셨다고 그래요. 집중과 관찰 명상, 사유 명상, 이렇게 관찰 사유 명상 그런 식으로 하셨다고 그래요. 그것이 이제 이 사념처예요. 그래서 사념처는 심념처가 있고 신념처, 수념처, 그리고 심념처, 그렇게 그 다음에 네 번째 법념처 이렇게 있어요. 근데 요 내용은 이 사념처를 찾아보시면 돼요. 사념처라는 것을 찾아보시면 되니까 굳이 이것까지 막 할 필요는 없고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렇게 해서 사념처를 통해서 정념, 바른 깨어있음, 알아차림이 이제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7가지까지 다 하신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정정, 바른 집중, 선정, 삼매의 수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착과 집착을 떠나 기쁨이 있는 초선에 이르고, 고요한 집중으로 기쁨과 안락함이 있는 이선에 이르고, 평온과 깨어있음이 있는 삼선에 이르고, 평온과 깨어있음으로 마음이 청정한 사선에 머물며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하여 집중되어 삼매에 이름. 불법의 진리를 여실히 통찰하여 올바른, 여기서 불법의 진리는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리, 이치를 여실히 통찰하여 올바른 지혜의 뿌리를 내림. 이게 지금 팔정도 수행의 과정들이죠. 예, 과정들. 그런데 이 팔정도 수행법이 예, 팔정도 수행법은 어떤 식이냐면, 팔정도의 수행법은 계율, 선정, 지혜의 삼학과 신구의 삼업을 청정히 하는 십선업의 실천과 37가지의 깨달음의 방법을 통한 실천 수행과 함께 저절로 지혜가 발현되어 깨닫게 되는 구체적인 실천 수행 방법으로 부파불교, 남방불교, 북방불교, 티벳불교, 중국불교, 동남아시아 불교, 스리랑카 불교 등 현재 각 세계의 불교에서 공통적으로 보여지는 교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공통적으로. 또한 이 팔정도를 골고루 실천 수행한다면 소승불교, 대승불교가 모두 수용이 되는 실천 수행법이기도 한다고 해요. 예. 결국은 모든 악은 짓지 마라, 모든 선은 행하라. 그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과거의 모든 일곱 부처가 깨달은 방법이며 가르침이다. 예, 이것도 경전에 나와 있는 이제 부처님의 말씀이죠. 이렇게 팔정도로 수행을 하면 되는데 순서대로 하면 되잖아요. 예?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순서대로 하면 될 것을 왜 다른 방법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지 참, 예, 그러네요. 아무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